의사결정과 관련된 설명이다. 틀린 것은 관련원가는 특정 의사결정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야 돼요. 말 그대로 관련원가입니다. 고려 중인 대안들 간의 차이가 있는 미래원가예요. 결국 의사결정할 때는 미래에 대해서 결정하는 거죠. 따라서 미래원가가 관련원가가 되는 겁니다. 만약 과거원가다 그러면 틀린 표현이겠죠. 그리고 비관련원가는 특정 의사결정과 관련이 없는 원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매물원가, 과거 의사결정의 결과로서 이미 발생된 원가, 즉 과거 원가가 매물원가예요. 따라서 의사결정에서는 매물원가는 고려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회비용은 특정 대안을 채택할 때 포기해야 하는 대안이 여러 개 있어요. 어떤 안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이들 대안 중 효익이 가장 작은 것이 아니라 가장 큰 게 기회비용이 되는 겁니다. 비용이라고 해서 가장 작은 거로 선택하시면 안 돼요. 효익 중에서 가장 큰 거, 최대 금액을 선택하는 것이 기회비용에 해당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